안녕하세요. 지분경매 파생상품 조홍서입니다. 오늘도 지분경매 파생상품 실전반 강의 중에요. 지난주 그리고 그 전주 지금 계속해서 연재하고 있는데요. 이 지분과 관련된 이 관련 지분을 사가지고 협의가 되지 않아가지고 공유물 분할 소장을 내가지고 또 답변서를 타공유자로부터 받았습니다. 그 이후에 이 답변서까지 지난주 말씀드렸고요. 그 이후에 우리 실전반에 제자가 준비서면을 냈습니다. 여기다가 준비서면 플러스 이 현물 분할을 받지 않기 위해 가지고 정보공개 청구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정보공개 청구를 할 수 있는지와 관련된 이러한 관련 내용들을 오늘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실전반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주시는데요. 여기 위에 전화번호 있는 곳에 저한테 전화를 하시든지 문자를 주셔서 이 6개월 과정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은요, 매주 수요일 날 이렇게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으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방에 있거나 또 이 회사를 다녀서 시간을 낼 수 없는 분들은 이 온라인 과정도 있으니까 또 문의하셔서 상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분경매 안에서도 특수 지분경매에 관련해서 그냥 이 공유물 분할 소송만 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공유물 분할 소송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대금 분할을 받든지 조정에 의해 가지고 여러분 지분을 타공유자한테 매도를 해야 되는데 여기 예상치 않게 현물 분할을 받아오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분들은 실패한 지분 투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하는지와 관련된 내용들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하고 탐색하는 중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죠? 위 사건에 관하여 원고는 다음과 같이 준비서면을 제출합니다. 원고가 제출한 거예요. 원고가 소장을 제출하고요. 이 소장을 받아서 타공유자가 피고로서 내는 게 답변서입니다. 이때는 준비서면이 아니고요. 답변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답변서에 의해 가지고 반박하는 내용을 내는 것이 이제 준비서면이고요. 그 다음에 이 준비서면에 의해서 반박해서 피고 타공유자가 내는 게 이 또 답변서가 아니고요. 그 다음부터는 전부 다 준비서면이 된다. 이걸 알고 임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피고 측이 하는 이 주장에 관련해 가지고 먼저 정리를 한 건데요. 피고 1은 2024년 8월 12일 답변서를 통해서 원고 위에 다른 공유자권 자들은 대금 분할을 원하지 않고 이 사건 토지는 현물 분할에 가액 감손 염려가 없고 원고 지분에 대해서 현물 분할을 하고 또 지분권자들이 공유 지분을 소유할 수 있기 때문에 원고가 요청하는 대금 분할에는 응하지 못하고 또 현물 분할을 주장하는 게 피고의 주장의 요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내용을 정리해 가지고 원고가 준비서면으로 낸 겁니다. 그 이외에 피고 측의 이러한 주장에 대해서 원고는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고, 하지만 이 사건 토지는 대한민국 법원의 경매 절차를 통해 매각된 물건으로서 원고만이 아닌 피고 내지는 다 이 사건 토지와 관련된 이해관계인 모두가 경매로 진행이 되고 있음을 인지했고, 경매 절차를 통한 매수기회는 모두에게 공평히 주어졌다 할 것이다. 따라서 후속 설명을 통해 원고의 대금 분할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앞으로 설명을 할 거다 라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어가지고 왜 대금 분할을 하는지와 관련해서 원고가 써놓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준비서면을 내게 되면요, 여기에 이제 그 판례와 또 여러분들이 주장할 수 있는 대금 분할로 갈 수밖에 없는 이런 법리들이 있습니다. 이 법리를 꼭 숙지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대금 분할 받으실 수 있는데요. 집을 물건을 사놓고도 도저히 해결되지 않는 분들은 여기 지금 전화번호 있는 곳에 문의하셔가지고요. 어떻게 이 실전반을 통해 가지고 깊은 공부를 해서 해결하고 나오는지와 관련한 이런 내용들을 공부하셔야 됩니다. 민법 269조 2항에 보면요, 현물로 분할할 수 없거나 현물 분할로 인하여 현저히 그 가액이 감손된 염려가 있는 때에는 법원은 물건의 경매를 명할 수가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재판에 의한 공유물 분할은 현물 분할 방법에 의한 원칙이나 현물 분할이 불가능하거나 이것이 형식상 가능하다 하더라도 그로 인하여 현저히 그 가격이 감손될 염려가 있는 때는 민법 269조 2항에 의해서 공유물의 경매를 명하는 대금 분할을 하는 이른바 대금 분할의 방법에 의하여 할 것인 바, 여기서 현물 분할로 인하여 현저히 그 가격이 감손된다 하면 그 공유물 전체의 교환 가치와 관련해 가지고 또 주장하는 내용들이 있으니까요. 잘 보시고 공유자들에게 공정한 분할이 이루어지지 아니해서 그 중에 한 사람이라도 현물 분할에 의해 단독으로 소유하게 될 부분의 가액이 공유물 분할 전의 소유지분 가액보다 현저히 감손될 경우에도 포함된다. 그래서 비록 형식적으로 현물 분할이 가능하다 하더라도 공유물의 위치, 면적, 주변 도로 상황, 사용가치, 가격, 또 소유지분 비율, 사용수익의 현황 모든 것들 종합해 볼 때 각 공유자의 소유 지분 비율에 따른 공평한 분할이 이루어질 수 없는 경우에는 현물 분할 방법이 아니라 대금 분할 방법으로 그 공유물을 분할해야 하는데, 지금 여기 써 있는 이 많은 이 조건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충족시킬 수 있는지와 관련해 가지고는요, 여러분들이 혼자서 공부해 가지고는 이거를 깨는 반박 법리를 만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실전반에서 공부하는 부분들이요, 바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법리를 갖고 또 깨나갈 수 있어서 대금 분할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바로 84 다카 1194 결정만 내 가지고는 이 대금 분할에 의한 이 주문, 그러니까 판결문을 받기는 쉽지 않다. 이걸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원고에게는 공유물에 대해 공평한 분할이 이루어질 수 없는 경우 현물 분할이 아닌 대금 분할 방법으로 공유물 분할을 할 권리가 있는데요. 이거와 또 이어져 가지고요, 원고 위에 다른 피고들은 대금 분할을 원치 않는다는 주장을 지금 피고들이 하고 있는데, 공유물분할 소송에서 민사소송법 67조에서 필수적 공동소송으로서 공동소송인 가운데 한 사람의 소송행위는 모두의 이익을 위해서만 효력을 가진다 할 것입니다. 원고의 대금분할 주장에 대해 반대되는 현물분할 주장은 피고 1의 주장일 뿐 나머지 피고들의 의견은 정확히 판단할 수 없는 상황이고, 피고 1, 피고 2를 제외하는 나머지 피고들은 개인들로서 이 사건 토지와 현재 어떤 이해관계인지 알 수 없는 상태이고, 특히 피고는 본 사건의 소송 부분을 공시송달을 통해 송달받았기에 현물분할의 주장이 피고들 모두의 주장이라고 단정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더욱이 이 사건 토지의 소유지분은 이렇게 원고에게 매우 부당한 결과를 가져온다. 바로 원고는 현물 분할을 원치 않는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현물 분할의 가능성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자체에 현물 분할을 할 수 있는지, 최소 면적 단위가 어떻게 되는지와 관련해 가지고 최소 분할 면적과 관련된 이런 또 정보 공개 청구를 해놓은 건데요. 이 공개 청구가 이제 도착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또 을 1호증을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이런 피고가 판결문을 냈는데요. 근데 이러한 것들이 증거자료로서 내긴 했지만은 이 증거자료와 관련된 판결문은 우리 해당 이 토지하고는 관계가 없어서 해당 판결문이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의 소로서 우리 공유물분할 청구 사건하고는 전혀 상관도 없고, 부당이득금 청구 소송과 공유물분할 소송은 법리 자체가 달라서 이렇게 판결을 내줬다 해도 우리 토지하고는 전혀 근거도 되지 않고 또 증거자료로 현물 분할할 수 있는 이유도 되지 못한다라는 이런 내용으로 또 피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고가 결국은 공유물 분할은 대금 분할함이 합당하니 원고의 청구를 대금 분할로 인용해 주십시오 라고 판사님에게 지금 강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이후에 정보공개 청구입니다. 이걸 갖다가 이제 우리가 정보공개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여기 www.open.go.kr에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정보공개 청구서를 통해 가지고 청구인을 쓰고 부동산 표시도 쓰면서 상기 공유지분 소유자로서 현물 분할이 가능한지 이런 질의를 드리니까 타 공유자와 지금 지분관계 해소를 위해서 공유물분할 소송을 진행하고 있다. 그러니 이거 어떻게 지금 최소 분할 면적이 되는지와 관련해서 답을 좀 주십시오라고 정보공개 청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자체에서 이 지분대로 가능한지 답변 주시기 바라고 또 설명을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했더니 여기엔 안 나와 있지만 답이 왔습니다. 결국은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 가지고 이게 최소 분할 면적 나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현물 분할은 불가능하다라는 이러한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현물 분할이 안 된다는 이 답변을 받아가지고도 대금 분할을 받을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이 있으니까요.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지난주 그 전주까지 세 번에 걸쳐서 지금 연재로 지금 하고 있으니까 대금 분할하는 방법 중에 하나 최소 분할 면적이 여기 또 해당되기 때문에 현물 분할을 할 수 없다. 그래서 대금 분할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러한 그 주장을 할 수 있는 근거 중에 또 하나입니다. 또 대금 분할을 현물 분할을 최소 면적에 의해서 현물 분할을 할 수 있는 토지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경우에는 또 어떻게 대금 분할을 받는지와 관련해서는 노하우 중에 노하우니까 이런 내용들을 알고자 하시는 분요, 실전반을 통해 가지고 깊은 연구, 탐구, 공부를 해서 또 여러분들이 노하우로서 가져야 된다, 이런 것들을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저와 함께 아까도 말씀드렸듯이요, 이렇게 매주 수요일 날 돌아오는 9월 4일이죠. 9월 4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도 6개월 과정으로 이렇게 실전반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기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고 또 여러분들에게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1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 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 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1.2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1642-3 진송빌딩 2호선 교대역 1번 출구, 3호선 교대역 13번 출구에서 220m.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 오픈채팅방 검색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오픈채팅방에서 지분경매 조홍서로 검색하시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1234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15115 2468로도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과 소송과 협상 과정에 대한 실전 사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